20대 대선이 20일도 남지 않은 가운데 여야 후보들은 저마다 불교 문화유산 관련 공약을 발표하며 불교계 표심 잡기에 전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나라의 미래를 결정할 유권자 표심에서 전통문화를 존중하고 종교 편향을 없앨 인물이 누군지가 불자들의 선택지가 될 전망입니다. 박원식 기자입니다.
지난 15일부터 제20대 대통령 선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여야 대선 후보는 바쁜 유세 일정 속에서도 사찰을 찾아 스님들에게 인사를 하는 것에 상당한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지난 16일 서울 강남 봉은사를 찾아 전 조계종 총무원장 자승 스님을 비롯해 많은 스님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지난 11일 같은 장소에서 열린 간담회에 참석했습니다. 각 후보 진영은 앞으로 남은 선거운동 기간에도 전국의 사찰을 찾아 불교계 표심을 얻기 위해 노력을 기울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불교계 공약 발표도 잇따랐습니다.
아무래도 선거 이후에 공식적으로 협의체를 구성할 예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도 선거가 끝나는 대로 공식 협의체를 꾸려서 운영하겠다라는 말씀도 다시 드리겠습니다.
공무원의 종교 편향에 대한 처벌 조항을 강화하고 종교평화위원회를 신설하여 종교 편향이 발생되지 않도록 할 뿐만 아니라 발생 즉시 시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공약은 사찰 소유 토지에 대한 규제 개선을 비롯해 다른 선거 때와 달리 구체적이고도 그동안 교계가 요구하던 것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그만큼 공을 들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불교계와 정치권의 관계가 소원해졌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교계는 지난 1월 서울 조계사에서 전국 승려대회를 열고 정치권을 향해서 사자후를 토했습니다.
정부 시책에 호응하여 선제적 방역 지침을 준수해 왔습니다. 그 결과 단 한 건의 집단 감염도 일으키지 않으며 방역의 모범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 불교계에 돌아온 것은 그 어느 정권 때보다 심각한 종교 편향이었습니다.
정치가 특정 종교에 편향될 때 벌어지는 국민적 갈등과 대립을 우리는 여러 차례 경험했습니다. 그로 인해 발생하는 사회적 비용과 대가는 나라 전체를 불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불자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대통령은 국민을 전체적으로 통합시키고 어떤 지역이나 어떤 그 사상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반목하지 않도록 해야 되는 큰 책임이 있고, 또 종교적으로도 어떤 차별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다문화 사회, 다종교 사회에서 우리 국민을 통합할 수 있는 일에 저해하는 일을 하지 않아야 진정한 지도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는 원장 스님의 말씀처럼 제대로 된 대통령이 뽑혀 정치가 국민을 편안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BBS 뉴스 박원식입니다.